일본에서 활동하는데 좀 뭐가 제일 그리운가요?
우선은 그렇죠.
사상 진짜 사상.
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.
피씨방?
어, 그런 가사 어, 한강,
어, 그것도 정말, 예, 그럴 수 있고.
어, 어,
다.
그 우리나라 저희 나라
한글.
어, 어, 애국, 애국자가 되네요.
우리나라도 사우나 뭐 이런 거.
예, 동방신기도 사우나를 가나 보죠?
아우, 자주 가시죠.
어, 그래요?
네.
저는 동방신기 화장실도 안 갈 것 같아요.
많이 좋아하죠. 어제도 갔다는데요. <laughs> 보아 선배님한테도 그렇게 말씀하셨죠?
네, 저는 뭐. <laughs> 영웅 재준씨, 반갑습니다.
네.
아시아 십 대 꽃미남 트렌드 일 위를 차지하셨어요. 이야.
와우.
야, 야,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.
와우.
예, 윤홍무는 삼 위를 하셨고요.
아,
예.
와우.
예.
이거 뭐 에스엠에서 하시는 겁니까? 이거? <laughs> 비법을 좀, 어느 샵을 이용하시는지.
비법이라고 하면 <laughs> 정말 비법이라고 하면요.
예.
우선 저희 예, 스타일리스트 분들과 <laughs> 저희 헤어 스타일리스트 어, 정말 원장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고요.
예. 예, 예.
저희 우선 멤버들한테 가장 고맙습니다.
예. 미스코리아 나오신 것 같으신데요? <laughs> 다른 멤버들은 몇 위쯤 생각하고 계십니까? 이게 본인의 랭킹.
오히려 반대로요.
예.
그 투표의 타이틀을 만약에 쿨 가이라든가 그 와일드 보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뭐 큐티 가이라고 하든가 그런 타이틀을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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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티 가이는 티나한테
네.
하면 순위가 계속 바뀌어서
예. 예.
그- 그런 것 같아요.
나오지 않을까.
아, 예.
네.
그렇군요.
제목에 따라서 틀려진 것 같아요.
어, 꼼, 꽃미남?
멤버들은.
꽃미남. 여기는 뭐죠?
저요?
쿨 가이?
저 꽁미남.
꽁미남? 꽁, 꽁미남.
꽁미나
여기는 그, 어떻게 되는 겁니까?
어, 저요? 댄디?
댄디.
댄디, 어, 비슷한 것 같아요.
댄디보이, 댄디보이.
예.
Cute.
Cute, 예.
Wild.
와일드? 부드러우신데요?
아, 그래요?
마일드 같은데, 마일드.
어,
어, 그래요 하면서 되게 와일드한 표정을 지어주시는데요.
어, 와일드한데, 아, 되게 되게 좋아요.